산에 피어도 꽃이고 들에 피어도 꽃이고 길가에 피어도 꽃이고 모두 다 꽃이야.
아무데나 피어도 생긴 대로 피어도 이름 없이 피어도 모두 다 꽃이야.
봄에 피어도 꽃이고 여름에 피어도 꽃이고 몰래 피어도 꽃이고 모두 다 꽃이야.
아무데나 피어도 생긴 대로 피어도 이름 없이 피어도 모두 다 꽃이야.
산에 피어도 꽃이고 들에 피어도 꽃이고 길가에 피어도 꽃이고 모두 다 꽃이야.
아무데나 피어도 생긴 대로 피어도 이름 없이 피어도 모두 다 꽃이야. 아무데나 피어도 생긴 대로 피어도 이름 없이 피어도 모두 다 꽃이야.
아무데나 피어도 생긴 대로 피어도 이름 없이 피어도 모두 다 꽃이야.
국기를 향해 서주시기 바랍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연우 여기 있는데요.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다음은 애국가 제창이 있겠습니다. 음악에 맞춰 애국가는 일 절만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아빠가 이걸 말한 거구나. 아빠 진짜 안 믿는데.
관음 문수 지혜반 친구들과 학부모님께서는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원장님 편지 낭독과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어, 반갑습니다. 금강어린이집 원장 김효숙 인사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편지를 좀 써봤어요. 낭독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이렇게 어린이 여러분들의 졸업식을 할 수 있게 되어 원장 선생님은 매우 기뻐요. 처음 우리 금강어린이집에 입학할 때에는 여러분 모두 어린 아기였는데 이렇게 의젓해져서 졸업을,
울어요!
졸업을 하는 것을 보니 여러분들이 너무 대견스럽고 기특합니다. 아, 매년 맞는 졸업식이지만 그때마다 가슴이 벅찬 것은 어쩔 수가 없나 봐요. 원장 선생님은 매년 이렇게 이맘때가 되면 너무 떨리고 긴장이 돼요. 지금 여러분들도 그렇겠지만 오늘이 원장 선생님이 해주는 마지막 이야기가 되기 때문에 항상 무슨 말을 여러분에게 해줘야 될지 고민이 많이 되었어요. 하지만 선생님이 여러분에게 해주고 싶은 말은 늘 한 가지인데 여러분들은 스스로가 얼마나 소중하고 사랑받아야 하는 아이들이라는 것을 알고 어디서든 자신감을 가지고 생활하면 좋겠습니다.
이제 새로운 출발을 앞두고 있는 여러분들 너무 걱정하기보다는 기대하는 마음을 키웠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 앞에 있는 찬란한 아름, 앞날에 원장 선생님과 금강어린이집 모든 선생님들이 함께 응원할게요. 그동안 너무 수고했어요. 사랑해요, 지혜반. 그리고 금강어린이집 선생님들은 여러분들이 많이 보고 싶을 것 같아요. 너무 감사합니다.
원장님의 말씀처럼 우리 친구들이 밝고 건강하게 커나갈 수 있도록 응원하겠습니다. 다음은 수료증서가 있겠습니다. 이름을 부르는 친구는 앞으로 나와 서주시기 바랍니다. 수료증서를 받는 어린이 지혜반 대표 권남경, 이아린, 문수반 대표 최승미, 임수정, 관음반 대표 김대현, 송아람. 차렷, 원장님께 인사.
누가 진짜 헐캅이야?
자, 이아린 어린이 앞으로 나와주세요.
어, 누가 진짜 이게요?
수료증서 제이십이 다시 사십육, 이름 이아린. 위 어린이는 금강어린이집에서 소정의 누리교육 과정을 이수하였으므로 이에 증서를 수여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이월 이십이일 금강어린이집 원장 김호수.
여기에서 뭐가 이거 너네들은 여기서 누가
권남경 어린이 앞으로 나와주세요.
이거 누가 준 거게?
수료증서 제이십이 다시 사십육, 이름 권남경. 위 어린이는 금강어린이집에서 소정의 누리교육 과정을 이수하였으므로 이에 증서를 수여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이월 이십이일 금강어린이집 원장 김호수.
아니 내 선물.
최승미 어린이 앞으로 나와주세요. 수료증서 제이십이 다시 삼십칠 이름 최승미. 위 어린이는 금강어린이집에서 소정의 누리교육 과정을 이수하였으므로 이에 증서를 수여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이월 이십이일 금강어린이집 원장 김효숙.
아까 네 공부였어. 아까 네 공부였어.
차렷 인사.
태어나 엄마도
임수정 어린이 앞으로 나와주세요.
나 엄마
수료증서 제이십이 다시 삼십오 이름 임수정. 위 어린이는 금강어린이집에서 소정의 누리교육과정을 이수하였으므로 이에 증서를 수여합니다.
내 엄마 집에 있겠네. 내 엄마 집에
이천이십삼 년 이월 이십이일 금강어린이집 원장 김효숙.
집에서 어떻게 태어나? 내 엄마도 집에서 태어나. 내 티비 보고 있을 거야. 야, 엄마가 티비를 어떻게 봐?
송아란 어린이 앞으로 나와주세요.
아니야. 엄마는 엄마는 산들이만 봐.
수료증서 제이십이 다시 이십구 이름 송아란.
엄마는 방대만 봐.
위 어린이는 금강어린이집에서 소정의 표준교육과정을 이수하였으므로 이에 증서를 수여합니다.
왠지 알아? 난 어른이니까.
이천이십삼 년 이월 이십이일 금강어린이집 원장 김효숙.
엄마, 응, 발찌 해봐.
인사.
발찌 해봐. 내가 그냥 야, 이 태연이가
김재현 어린이 앞으로 나와주세요.
야, 또
수료증서 제이십이 다시 이십 이름 김재현. 위 어린이는 금강어린이집에서 소정의 표준교육과정을 이수하였으므로 이에 증서를 수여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이월 이십이일 금강어린이집 원장 김효숙. 자, 모든 어린이 차렷. 원장님께 인사. 께 인사.
내가 미안 아우
고서연 어린이 앞으로 나와주세요. 졸업증서 제이십이 다시 일 이름 고서연. 위 어린이는 금강어린이집에서 오 년 동안의 표준보육과정 및 누리과정 교육을 이수하였으므로 이에 증서를 수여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이월 이십이일 금강어린이집 원장 김효숙.
와, 난 그치 칼슘 해봐. 못 치러 누구? 나 그치 칼슘 해봐. 칼슘.
김가윤 어린이 앞으로 나와주세요. 졸업증서 제이십이 다시 이 이름 김가윤.
태윤한테로 멈춰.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태윤한테로 멈추는데?
이천이십삼 년 이월 이십이일 금강어린이집 원장 김효숙.
맞아, 너잖아, 너.
차렷 인사. 김우빈 어린이 앞으로 나와주세요. 졸업증서 제이십이 다시 삼 이름 김우빈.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이월 이십이일 금강어린이집 원장 김효숙.
야.
졸업생 차렷 원장님께 인사. 졸업생 친구들은 자리로 들어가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인사.
목요일에
오혜주 어린이 앞으로 나와주세요. 졸업증서 제이십이 다시 사 이름 오혜주. 위 어린이는 금강어린이집에서 오 년 동안의 표준 과-, 보육과정 및 누리과정 교육을 이수하였으므로 이에 증서를 수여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이월 이십이일 금강어린이집 원장 김효숙.
엄마야, 어떡하니?
차렷 인사. 이채빈 어린이 나와주세요. 졸업증서 이름 이채빈. 위 어린이는 금강어린이집에서 육 년 동안의 표준 교육과정 및 누리과정 교육을 이수하였으므로 이에 증서를 수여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이월 이십이일 금강어린이집 원장 김효숙.
열두 개, 여섯, 열다섯, 열여섯, 열, 일, 이, 셋, 넷,
차렷 인사. 유민수 어린이 앞으로 나와주세요.
칠, 팔,
졸업증서 제이십이 다시 오 이름 유민수.
와, 다섯,
위 어린이는 금강어린이집에서 오 년 팔 개월 동안 표준보육과정 및 누리과정 교육을 이수하였으므로 이에 증서를 수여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이월 이십이일 금강어린이집 원장 김효숙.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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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일, 이, 삼, 사, 오, 육,
차렷, 원장님께 인사.
까지.
졸업증서를 받은 친구들은 자리로 돌아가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원장님께 인사. 임하연 어린이 앞으로 나와주세요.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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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졸업증서 제이십이 다시 칠, 이름 임하연.
이게.
위 어린이는 금강어린이집에서 일 년 삼 개월 동안의 표준 보육과정 및 누리과정 교육을 이수하였으므로 이에 증서를 수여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이월 이십이일 금강어린이집 원장 김효숙.
너무 슬퍼.
차렷, 인사. 다음은 조아인 어린이 앞으로 나와주세요. 졸업증서 제이십이 다시 팔, 이름 조아인. 위 어린이는 금강어린이집에서 오 년 동안의 표준보육과정 및 누리과정 교육을 이수하였으므로 이에 증서를 수여합니다.
좋아하니 아니야, 좋아하니.
이천이십삼 년 이월 이십이일 금강어린이집 원장 김효숙.
좋아하니 아니야, 좋아하니.
차렷, 인사. 최우성 어린이 앞으로 나와주세요. 졸업증서 제이십이 다시 구, 이름 최우성. 위 어린이는 금강어린이집에서 오 년 동안의 표준보육과정 및 누리과정 교육을 이수하였으므로 이에 증서를 수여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이월 이십이일 금강어린이집 원장 김효숙.
언제까지? 언제까지 기다려야 돼? 언제까지 기다려?
졸업생 차렷, 원장님께 인사. 다음은 졸업생을 떠나보내는 아쉬운 마음과 졸업을 축복하기 위해 마음을 담은 재원생의 송사 낭독이 있겠습니다. 재원생 송사 대표 조준희, 안은우. 지혜반 조준희, 안은우 어린이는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차렷, 인사.
항상 멋지고 열심히 하는 학생들이 되어 이제 어린이집에서 언니 오빠들을 만나지 못한다고 하니 너무 아쉬워요. 같이 놀 때면 그게 언제나도 즐거웠던 언니 오빠들이 떠나간다는 걸 믿을 수가 없어요.
처음 엄마 손을 잡고 어린이집에 들어섰을 때 사실 많이 겁이 났고 긴장도 되었지만 손님들이 먼저 다가와서 금방 재미있게 놀 수 있었어요. 함께했던 시간들이 아직도, 아직도 선명하게 기억납니다.
동생들이 넘어져서 울고 있으면 언니 오빠들이 먼저 와서 일으켜 세우고 울음을 달래줬던 모습이 너무 멋졌습니다. 이제 저도 동생들에게 형님처럼 멋있는 모습을 보여주겠습니다.
열심히 연습해서 결과를 함께 마음껏 뿌렸던 파티, 목요일마다 가, 함께 갔던 수영원과 함께했던 많은 시간들 잊지 않을게요.
금강 어린이집에 이제는 저희 친구들과 동생들만 남겠지만 먼저 초등학교로 가는 형님들이 저희들을 계속 잊지 않고 기억해 주세요. 이제
기다려야 할 시간이에요. 즐거웠던 시간들을 간직하고 다시 만나요. 축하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이월 이십이일 금강어린이집 대표 안은우.
조준희.
차렷 인사. 통사를 낭독한 지혜반 조준유, 조준희 안은우 어린이에게 박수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재원생 통사에 감사하는 마음을 담은 졸업생의 답사 낭독이 있겠습니다. 졸업생 답사 대표 오혜주 조아인. 오혜주 조아인 어린이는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모두들 너무 사랑해요. 처음 어린이집에 입학을 하면서부터 지금 졸업을 하기까지 정말 정이 많이 들었어요.
어린이집 곳곳에는 우리의 놀이 흔적이 남아있어요. 하지만 이제 그곳에 저와 제 친구들은 없을 테지요. 정든 어린이집을 떠나려고 하니 눈물이 날 것 같아요. 그동안 너무 잘해주셨던 원장님, 사랑으로 보듬어 주신 담당 선생님, 그리고 항상 웃으면서 머리를 쓰다듬어 주셨던 선생님들, 맛있는 음식으로 즐겁게 해주신 조리사 선생님, 집에 가는 길마다 항상 웃으면서 손을 흔들어 인사해 주시던 기사님까지 모두 너무 보고 싶을 거예요. 처음 어린이집에 왔을 때는 너무 낯설고 겁이 많이 났는데 이렇게 좋으신 선생님들께서 사랑으로 아껴주신 덕분에 잘 적응할 수 있었고 이렇게 졸업을 하게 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동생들아, 우리는 이제 어린이집에 없지만 너희가 큰형님이 되어 동생들을 아껴주고 멋진 모습을 보여주길 바랄게. 이제 초등학교에 가서 공부를 하게 된 만큼 더 씩씩해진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사랑하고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이월 이십이일 금강어린이집 졸업생 대표 오해주 조아인.
차렷 인사. 답사를 낭독한 지혜반 오혜주 조아인 어린이에게 박수 부탁드립니다. 오혜주 조아인 어린이는 자리로 들어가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지난 일 년 동안 지혜반 친구들이 행복한 원생활을 할 수 있도록 가르침을 주시고 좋은 추억을 만들어 주시기 위해 매 순간 노력하신 지혜반 강단 선생님의 편지 낭독이 있겠습니다.
어, 어린이집 졸업해야 돼.
어, 사랑하는 지혜반 친구들에게, 지혜반 친구들아 안녕, 강단 선생님이에요. 어, 길게만 보였던 어린이집 생활이 벌써 이렇게 마무리가 되네요. 저는 지혜반 교실에 들어섰던 너희의 모습이 아직도 눈에 많이 선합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어, 일상이 더디게만 올 줄 알았는데 이렇게 씩씩하게 이겨내고 튼튼한 모습으로 지내주어서 고맙습니다. 어, 일 년 동안 우리한테 여러 많은 일들이 있었죠. 매주 목요일마다 갔었던 숙제원과 어, 지혜반 친구들뿐만 아니라 선생님도 어, 기대가 되고 즐거웠던 시간들이었어요. 그리고 열심히 연습하고 어, 즐겼던 콩지전 그리고 꿈나무 축제들까지 지혜반 친구들의 멋진 끼와 역량을 보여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 외에도 여러 활동들을 하면서 울고 신나게 보냈던, 웃고 신나게 보냈던 한 해였습니다. 되돌아보면 소중하지 않았던 순간이 없는 것 같습니다. 지혜반 친구들과 함께 한 해를 보낼 수 있어서 선생님은 너무 행복했고 잊지 못할 것 같습니다. 선생님이 처음 금강어린이집 왔을 때 만난 친구들이 바로 지금 지혜반 친구들이었는데 너희의 마지막 어린이집 생활을 선생님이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고맙습니다. 이제는 어린이집을 벗어나 더 큰 세상으로 발돋움을 하는데 어디에서든지 우리 지혜반 친구들이 멋진 어린이로 성장해서 큰 꿈을 펼칠 거라 생각합니다. 만남이 있다면 언제나 헤어짐은 있기 마련이죠. 어, 지금 우리의 안녕이 영원하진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 너희가 선생님을 끝까지 기억하지 못하더라도 선생님은 우리 지혜반 친구들 한 명 한 명을 언제나 눈속에 담고 마음에 담아 기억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지혜반 친구들, 언제 어디서든 지금처럼 당당하고 멋지고 순수한 모습 잃지 않고 무엇이든지 마음 먹은 대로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가지고 새로운 시작을 하길 바랍니다. 지난 일 년 동안 선생님은 너무 즐거웠고 또 지혜반 친구들이 있어서 행복했습니다. 지금까지 사랑했고 앞으로도 쭉 우리 지혜반 친구들 사랑하고 응원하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이월 이십이일 금강어린이 지혜반 담임 강단.
다음은 졸업생의 졸업과 교창이 있겠습니다. 졸업생 친구들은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뒤에 계신 학부모님을 향해 서주시기 바랍니다. 졸업생 친구들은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이천이십이 학년도 사회복지법인 금강어린이집 제이십구 회 졸업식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